이번 영상에선 역삼 행복드림치과 최원장의 아파트 베란다 텃밭상자와 유기농업에 반드시 필요한 토양생물과 그 토양생물들이 만들어 놓은 토양생태계를 파괴하는 보카시 퇴비, EM 발효 비료, 그리고 발효계분과 유박비료에 대해서 언급하고 그 이유를 설명할 생각인데, 관행농업의 패러다임이 주류인 세계에서 살아가는 시청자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볼 생각입니다. 우선 지난 십일월 초에 모종을 심고 그동안 사진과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준 최 원장에게 다시 한번 고마움을 드러내고 싶네요. 원래는 제가 직접 가서 찍었어야 했는데 방역 패스와 개인적 사정으로 최 원장이 찍고 카톡으로 전달받았습니다. 화질이 좋지 않은 건 그 이유 때문이니 이해 바랍니다. 삼 개월 전에 넣었던 유기물은 겨울 동안 많이 분해가 됐고 식물 뿌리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오염되지 않은 다량의 유기물은 토양동물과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고 가스 피해나 어떠한 부작용도 없이 식물 뿌리가 건강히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상태를 제공하죠. 유기물이 있던 자리에 유독 왕성하게 자란 뿌리와 텃밭상자 하단까지 뻗어내려간 뿌리가 보이시나요? 재미있는 건 상추들의 모습인데 잘 보면 약간 냉해를 입었고 이파리가 두텁고 마치 겨울에 자라는 봄동배추처럼 지면에 잎을 붙이며 자라고 있죠. 새벽의 기온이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네요. 케일 계열의 채소와 샐러리와 대파 등은 냉해 피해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의외였던 건 들깨가 잘 자라고 있다는 거였죠. 들깨를 겨울에 키워본 적이 없어서 몰랐는데 의외로 잘 자라고 있네요. 하지만 바질과 루꼴라는 모두 얼어 죽어버렸습니다. 이런 추위 속에서도 토양생물들은 겨울잠을 자지 않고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지하도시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제가 올해까지 십육 년 동안 이것저것 토양생물들을 키워보고 테스트해보고 얻어낸 최상의 조합, 토양동물계의 드림팀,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죠. 이들이 존재해야 음식물 쓰레기에서 냄새가 안 나고 가스가 발생하지 않으며 곰팡이가 안 생기고 식물에게 필요한 모든 비료 성분과 미량 요소가 공급되고 구더기나 응애류나 뿌리파리 등 다른 토양동물들의 침략을 막아내고 토양 속 깊은 곳까지 공기가 통하면서 토양이 숨쉬게 되고 식물의 면역력이 증가하며 식물 스스로 모든 병을 이겨내게 됩니다. 모든 종류의 비료와 농약이 해야 할 일을 이 토양생물 드림팀이 해냅니다. 깨끗한 유기물을 먹여주기만 하면 매시간 열심히 움직이는 지상 최고의 토양 전문가들을 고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많은 경험과 공부와 직관적 사고로 알게 된 사실인데, 토양 미생물과 인간 장 속에 있는 미생물은 종류와 성질이 조금 다르지만 매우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 인간의 경우 유기물을 소화기관에서 분해한 후 흡수하고, 식물의 경우 유기물을 토양동물들이 분해하고 식물 뿌리가 흡수합니다. 여기서 조연으로서 씬 스틸러급 활약을 펼치는 게 바로 마이크로바이옴, 미생물 집합체 혹은 미생물의 생태계입니다. 과거 의학계에서는 관행농업처럼 미생물의 가치를 낮게 봤었습니다. 관행농업이 토양살균제와 살충제와 진균제 등으로 토양생물들을 죽이듯이 과거 의학계에서도 항생제나 약물 남용으로 장내 미생물들이 죽어가는 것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균은 죽일수록 이롭다고 믿는 사람들이 대다수여서 살균제와 소독제와 항생제의 사용량은 지금도 매년 증가하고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론 현재 마이크로바이옴의 가치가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장내 미생물의 영향이 폭넓게 작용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아가고 밝혀내고 있는 과정에 있죠. 모든 균을 닥치는 대로 죽이기보다는 건강하게 균형 잡힌 균들의 조합, 균들의 드림팀, 균들의 어벤져스를 우리 몸속에 자리 잡게 해줘야 우리 몸의 면역력이 높아지고 스스로 질병을 이겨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초부터 돼지 촌충알을 먹여서 크론병 등을 치료하기도 하고, 건강하게 균형 잡힌 마이크로바이옴을 가진 사람의 대변을 받아다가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의 장 속으로 투입해서 치료하기도 하죠. 아직은 각각의 미생물들의 역할과 공생관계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미생물들의 종류와 숫자를 인위적으로 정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의 몸속에서 만들어진 마이크로바이옴을 대변과 함께 그대로 옮겨오는 것이죠. 현재 선진국들은 대변은행을 만들기 시작했고, 작년에 우리나라에서도 유용미생물은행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이 미생물은행이 흥미로운 건 일 차로 농업용 미생물을 자원화하고 산업화할 계획이고, 그 후엔 인간의 만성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의료용 장내 미생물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더군요. 토양 속의 미생물을 먼저 연구하고 그 후에 우리 인체 속 미생물을 연구하겠다는 건데, 이 미생물 은행의 계획에서 신토불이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기업이나 연구기관들의 최신 연구자료를 가지고 다시 한번 자세히 말해보도록 하고, 이제부터는 유기농 토양의 마이크로바이옴을 파괴하는 비료에 대해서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시청자분들이 꾸준히 댓글로 보카시 비료와 EM 발효 비료를 혹은 막걸리를 만들어서 유기농 텃밭에 사용했다고 언급하거나 혹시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발효는 무조건 좋은 것이라는 편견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효는 좋은 것이기도 하고 나쁜 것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좋은 것이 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나쁜 것이 되기도 합니다. 발효로 만들어지는 가스나 알코올이나 식초나 곰팡이들은 지렁이 등의 토양생물과 식물을 약하게 만들거나 죽입니다. 많은 농부들이 친환경 제초제라면서 식초를 뿌려서 풀을 죽이죠. 그리고 모든 생물들과 마찬가지로 미생물들도 서로 경쟁하며 죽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이치를 이용해서 병원에서는 알코올을 소독약으로 쓰고 곰팡이에서 뽑아낸 페니실린 등의 물질을 항생제로 사용하는 거죠. 한편 유기농업용 토양에서 살고 있는 지렁이나 톡톡이 등의 동물들은 토양에 자신들에게 알맞은 미생물 생태계, 즉 마이크로바이옴을 스스로 만들어갑니다. 부패 혹은 발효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항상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톡톡이들은 파충류나 개미나 거미, 이끼 등의 애완생물을 키우는 사육 공간인 비바리움이나 테라리움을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동물입니다. 곰팡이류와 응애류로 인해서 곤충들과 파충류들이 병들고 죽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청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톡톡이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지렁이들도 땅굴을 파고 돌아다니면서 토양을 청소하고 관리하는데, 그런 행위가 동시에 톡톡이들이 토양 깊숙한 곳까지 진출할 수 있게 돕게 되죠. 이런 식으로 지렁이와 톡톡이와 공벌레와 쥐며느리와 민달팽이는 서로 공격하지 않고 공존하며 서로 도움을 주는 궁합이 잘 맞는 팀원들이고, 이들이 번성한 토양에는 이들과 궁합이 잘 맞는 미생물들만 살 수 있고 다른 동물이나 다른 미생물들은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이들 토양동물들은 인간과 마찬가지로 몸속에 미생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특히 지렁이의 경우엔 지렁이 체내에 존재하는 미생물의 종류와 기능에 대해서 많은 연구 논문들이 이미 존재합니다. 지렁이는 이런 체내 미생물을 이용해서 유기물을 소화하고 분해시키며 토양의 피에이치 수치나 마이크로바이옴 등을 식물에게 적합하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이들이 번성한 토양에는 구더기나 다른 애벌레나 응애류나 곰팡이들이나 식중독균들이 살 수 없게 되는 것이고, 당연히 이런 토양에서 자라는 식물은 탄저병 등에 걸리지도 않고 면역력이 강해져서 어떤 병에 걸리더라도 쉽게 자연 치유되고 연작 피해도 없게 됩니다. 반면에 보카시 비료 또는 EM 발효 비료는 여러 설명서들을 보면 알겠지만 토양식물과 식물을 약하게 만들거나 죽입니다. 여기서는 식물이 없는 경우 식물을 심기 한 달 전에 비료를 묻어주고, 식물이 이미 있으면 뿌리에 절대 닿지 않게 묻어주라고 하죠. 그리고 그 이유를 피에이치 문제, 고열 발생, 토양 속 산소 부족 등의 현상 때문이라고 순화시켜서 설명하죠. 발효 비료를 토양에 넣고 식물을 곧장 심으면 가스 피해와 산성물질과 소금기와 고열 발생 등으로 식물이 죽게 됩니다. 토양 생태계는 파괴되고 마이크로바이옴도 변형됩니다. 건강한 식물을 생산하기 위한 건강한 토양의 마이크로바이옴 상태를 인위적으로 만드는 건 현재 불가능합니다. 아직은 각각의 미생물들의 역할과 공생관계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EM 용액이나 발효비료 개발자들은 자신들이 그 조합을 알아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EM 용액으로 만든 발효비료와 그 액체는 토양을 오염시키는 독성 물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 달 이상 토양 속에서 정화시킨 후 사용하거나 많은 물에 희석시켜서 사용하지 않으면 식물과 토양 생물을 죽입니다. 만약 버려야 할 채소나 과일 껍질 등이 있다면 발효하지 말고 그대로 토양동물에게 먹이로 주세요. 쌀을 발효한 막걸리를 토양에 주면 안 좋고 차라리 쌀을 그대로 토양동물에게 주는 게 좋습니다. 포도주를 주면 안 좋고 포도를 주면 좋아요. EM 발효 비료는 또한 품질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발효 조건에 따라서 번식하는 미생물의 종류가 달라지고 그래서 생산되는 성분도 달라지고 구더기가 발생하거나 응애나 다른 벌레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친환경 유기농 자재 보카시 비료라고 팔고 있는 제품을 하나 볼까요? 빨간 글씨로 개나 고양이 등이 먹을 경우 폐사, 즉 죽을 수 있다는 경고문이 써져 있죠. 어린이 손에 닿는 곳에 보관하지 말라는 문장도 있는데 어린이도 먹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기농업에 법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정부가 보장해주는 친환경 비료인데 인간과 동물을 죽입니다. 당연히 인간보다도 작은 지렁이나 톡톡이 등의 토양동물들은 전멸하죠. 유박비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박비료는 벌써 십 년 넘게 수많은 반려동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친환경이고 유기농업용 비료라는 이유로 매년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고 정부는 보조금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텃밭에 뿌렸다가 놀러온 어린아이가 주워 먹으면 그 아이도 죽어버리는 건데, 이런 심각한 독성물질을 몸에 좋은 친환경이라고 열심히 수입하고 정부가 보조금까지 지급하면서 사용을 적극 장려하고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지만, 한편으로는 친환경 업계에서 하도 믿기지 않는 일들이 흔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유박 비료 공장이 있는 마을에서는 주민들이 집단으로 암에 걸리기도 합니다. 유박 비료에 대해서는 나중에 발효계분과 함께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다만 발효계분과 유박비료는 토양생물들을 죽이고 인간이 만지거나 먹거나 호흡할 때 들이마시면 위험하고 토양의 마이크로바이옴을 파괴하고 식물 뿌리에 직접 닿으면 식물을 죽이고 가스 피해로도 식물을 죽이는 물질이라는 것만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토양의 비료 성분과 미량 요소와 마이크로바이옴 등 식물의 건강한 삶을 위한 모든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조건을 인위적으로 맞추려면 엄청난 자본과 기술과 노동력과 위험 부담이 필요합니다. 또한 아무리 자본과 기술과 노동력을 쏟아붓고 인간 수명을 갈아 넣어도 결국 불완전하며 수많은 부작용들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에 안전한 유기물을 먹여주기만 하면 완벽하게 일을 해주는 최고급 기술자들이 있습니다. 지렁이 등의 토양동물 드림팀이죠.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기 보이는 검정 흙들은 토양동물의 배설물이고 그 속에는 식물들이 곧장 흡수할 수 있는 식물에게 필요한 모든 성분들이 존재하고 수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저 배설물 속에 존재하는 마이크로바이옴은 식물에게 필요한 필수 요소를 생산하고 유기물의 부패를 막으며 그래서 가스 발생도 막고 토양에 있으면 안 좋은 생물들이 살지 못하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베란다 텃밭 상자를 관리 중인 최 원장의 유기농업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최 원장의 유기농업은 이미 중간 레벨을 넘어서는 중이죠. 일반 농부가 다다르기 어려운 레벨에 이미 도달해 있습니다. 이 최 원장의 상추를 보면 참으로 엉망입니다. 상추 수확을 할 줄 몰라서 깔끔한 수확을 하지 못하고 상추 밑둥에 잘려지고 남은 상추잎들이 너저분하게 달려있죠. 비효율적이고 농사를 조금이나마 아는 분들이 보게 된다면 답답해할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최 원장의 유기농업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최 원장이 가진 최고 장점 중에 하나가 농사를 모른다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운동하는 곳에 벽에도 써놨는데 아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아는 것은 힘이 되기도 하지만 한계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때론 약이 되기도 하죠.
When you know, limits you.
전에도 언급했지만 패러다임이 다르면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모두 다르게 보이거나 다르게 느껴지거나 다르게 생각되게 됩니다. 관행농부에게 어둡게 보이는 것이 유기농부에겐 밝아 보입니다. 관행농부에게 많은 것이 유기농부에겐 적은 것으로 보입니다. 관행농부에게 복잡하게 보이는 것이 유기농부에겐 단순하게 보입니다. 이런 이유로 관행농부가 유기농부로 변하려면 모든 지식을 버려야 합니다. 새로운 음료를 따르려면 우선 컵을 비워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배우려면 다시 어린이가 돼야 합니다. 잔을 비워야 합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새로운 음료를 예전 음료가 담겨 있는 컵에 따르면 예전 음료와 새로운 음료 모두 엉망이 돼버립니다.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최 원장은 유기농부로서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죠. 관행농업에 대한 경험이 없다는 건 유기농부로서는 엄청난 재능입니다. 물론 그 밖에도 이과생답게 자연의 이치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며 합리적인 사고를 한다는 것과 치과 의사답게 생물학적인 기본 지식도 있다는 것, 그리고 지난 사 년간 제가 농사하는 모습을 직접 보았고 저를 적당히 존중한다는 것도 도움이 되고 있겠네요.
저는 종교는 없지만 신화나 고전이나 속담에서 인간의 불변적인 본성을 연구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성경에 보면 패러다임이 바뀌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유대인들이 이집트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사건인데요. 유대인들이 이집트에서 살던 시절의 패러다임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바뀝니다. 십계명이라는 새로운 규율도 만들어지고 여호와가 아닌 다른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풍습이 사라지고 유일신을 믿게 되었으며 노예 근성이 사라지고 독립성과 자주성이 강해지게 되었죠. 이 출애굽기의 이야기에서 이집트의 관행농업을 대입하고 가나안 땅의 유기농업을 대입하고 분석해보면 패러다임이 다르다는 것이 어떠한 현상을 발생시키고 패러다임을 바꾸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하는지 매우 잘 설명이 됩니다. 무신론자도 이해할 수 있게 신의 존재는 자연으로 대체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하고 가나안 땅에 도달한 후 모세라는 지도자는 열두 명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사십 일간 정찰하고 오라고 합니다. 그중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은 유기농부답게 자연이 우리를 기뻐하며 그 땅으로 인도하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자연이 우리와 함께 하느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했습니다. 반면에 나머지 열 명의 정찰대원들은 어, 불가능하다. 차라리 지금이라도 다시 관행농업으로 돌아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어떤 명령을 내렸을까요? 한 집단의 패러다임이 바뀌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하는 걸까요? 모세는 농부들을 데리고 다시 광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는 관행농업을 탈출할 때 이십 세 이상이었던 사람들이 모두 죽을 때까지 사십 년 동안 혼돈의 시간을 보내며 기다리게 됩니다. 결국 관행농업의 패러다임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 사라졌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모든 농부들은 비로소 유기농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된 거죠.
결국 관행농부였다가 유기농부가 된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한 어른이 평생 쌓아온 믿음과 경험과 지식을 모두 새로운 것으로 바꾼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인간은 컴퓨터와 달라서 손쉽게 아이맥을 포맷하고 윈도우를 깔 수는 없습니다. 백 일 동안 햇빛을 쬐지 않고 마늘과 쑥만 먹으며 곰에서 인간으로 변한 웅녀처럼 기존 패러다임에선 말도 안 되는 짓들을 계속하면서 혼돈의 시기를 지나야만 새롭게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번 겨울에는 십 년 전 겨울처럼 신체 기능이 혼돈 상태에 빠져서 두 달 동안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결국 겨울에 진행 중이던 모든 농사 활동을 멈췄어야 했고, 육체와 정신을 다시 어린아이 상태로 돌리는 일을 했죠. 이제는 약간씩 걸음마를 배우고 있습니다. 십 년 전에는 침대에서만 석 달을 누워 있었는데 이번엔 비교적 빨리 걸음마를 배우고 있지만 농사일이 너무 늦춰져 버렸네요. 다행히 주변에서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어서 지난 주말에 주말 농장에서 봄이 오기 전에 완료해야 하는 토양관리와 봄이 올 때 해야 하는 씨앗 파종은 무사히 마쳤는데 앞으로 한 달 동안은 넘어야 할 여러 가지 허들이 예상되네요. 원래 삼월에 찍을 예정이었던 옥상에 새로운 화분을 만드는 과정도 사월 중순에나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고.
뭐라 그래요, 일본어로?
당고무시.
당고무시?
예, 당고. 당고는 과자 이름이에요.
당고가 무슨 뜻이에요?
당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떡이요.
아.
너구.